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은 살아가시면서 요즘에 누구를 가장 의식하며 살아가시는 것 같습니까? 그냥 흔히 하는 말로 나이가 들어갈수록 남편은 아내의 눈치를 잘 보며 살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누구를 의식하며 살아가십니까? 이 사회가 우리가 홀로 살아가는 그런 곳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곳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의 그러한 생각과 또한 그들이 갖고 있는 것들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이 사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와 연관하여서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오늘은 이렇게 누구를 의식하며 살아가는가 라고 하는 제목과 관련하여 헤롯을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 헤롯이 누구라고 설명하냐면 분봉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분봉왕. 성경에 헤롯이란 이름이 종종 등장하는데 한 인물이 아니라 여러 인물입니다. 이름은 똑같이 헤롯으로 나오지만 동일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그 베들레헴에 있었던 많은 아이들을 죽였던 헤롯, 그때 헤롯은 헤롯 대왕이다, 보통 그렇게 부르고, 그리고 여기 나오는 분봉왕 헤롯은 헤롯 대왕의 아들입니다. 아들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헤롯 대왕 이후에 사후에 이스라엘 그 지역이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하기 시작하실 때 보면 세 개의 지역으로 나누어져서 다스려지게 됩니다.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지역과 더불어 총독이 다스리고, 그리고 갈릴리 지역, 또 베레아 지역 이쪽은 여기 분봉왕 헤롯이라는 사람이 다스리게 됩니다. 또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벌레 먹어 죽은, 충 먹어 죽은 헤롯이 나오는데 그것은 또 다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헤롯이라고 나오지만 동일한 인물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여기서 분봉왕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행정부 장관 정도 됩니다. 군사권이 없고요. 조선시대 때, 고려시대 때 왕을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그 행정권을 가진 그 지역을 다스리는 그런 사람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나서 그가 보인 반응이 2절에 나오는데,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세례 요한을 이 분봉왕 헤롯, 헤롯 안티파스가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예수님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니까, 그러니까 이 헤롯이 죽었던 세례 요한이 살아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깜짝 놀라고 두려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각 사방으로 보내서 예수님께서 주신 권세로 말미암아 병자를 고쳐주고, 그리고 귀신이 쫓겨나게 되고, 그리고 복음을, 천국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들이 행하는 모습이 세례 요한이 행한 것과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이 헤롯이 깜짝 놀란 겁니다. 왜냐하면 헤롯은 원래 세례 요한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죽이고 나서 늘 염려하는 마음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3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헤롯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세례 요한이 분봉왕이지만 그 지역을 다스리는 이 헤롯에게로 찾아갔습니다. 그러면서 책망을 했습니다. 무엇을 책망했냐면, 너는 어떻게 너의 동생 빌립, 헤롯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어떻게 결혼할 수 있느냐? 그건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책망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비롯한 여러 왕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 행동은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책망했던 것처럼 다윗도 그 밧세바를 취한 이후에 그런 책망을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 이 헤롯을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이 헤롯이 이 요한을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5절 말씀 보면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헤롯이 요한을 죽이고자 했었습니다. 이게 본인의 치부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것에 대해서 본인도 본인이 잘못한 것을 알고 있지만 본인의 욕망에 충실하여서 이와 같이 행했는데 그것을 공개적으로 말하니까 내가 그래도 왕인데 이런 마음이 들어서 미워하는 마음이 들고 싫어하는 마음이 들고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헤롯이 무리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사람들이 헤롯을 선지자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헤롯은 또 마가복음이나 보게 되면 하나님의 진실한 사람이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주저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행한 것에 대해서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에 대해서 심판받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생기곤 합니다. 그렇지만 이 두려워한다 그래서 꼭 회개하는 것은 아닙니다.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나라가 북쪽과 남쪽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북쪽의 10지파를 다스리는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왕이 하나님께서 세워줬음에도 불구하고 범죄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너 그러면 안 된다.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본인이 하는 잘못 행동이 잘못된 것도 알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짓이라는 것도 알고 있고 두려워하지만 그러나 회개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 헤롯이 그와 같은 모습입니다. 두렵습니다. 세례 요한을 죽인 이후에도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 이야기가 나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까 봐 두렵습니다. 그렇지만 회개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어떤 사람을 악인이라고 말하냐면 죄를 얼만큼 많이 지었느냐 거기에 따라서 악인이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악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에 인류 중에 누구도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 죄는 어떠한 죄든 단 한 가지를 지었다 그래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여기에서 벗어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다 원래 악한 그러한 죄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면 의롭다라고 칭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면서도 그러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이 헤롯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5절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헤롯은 무리를 두려워하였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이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인 것도 알고 또 능력인 것도 알고 그렇지만 밉고 싫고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그 마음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에 브레이크를 건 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이 요한을 선지자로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선지자를 내가 죽였을 경우에 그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이런 걸 생각하니까 주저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때에 헤롯의 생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딸이 그 많은 사람들 있는 앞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여기에는 헤롯과 더불어서 로마의 군인인 천부장, 그리고 이 갈릴리 지역의 아주 유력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잔치를 베풀게 되었는데 그때 그 딸이 추는 춤이 너무너무 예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딸에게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 내가 다 들어주마. 나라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마. 그러니까 이 딸이 그냥 엄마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엄마에게 묻습니다. 엄마, 내가 이렇게 한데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헤로디아가 아주 이 마음에 늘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미워하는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서 소반에, 쟁반 위에 담아서 달라고 해라.
세례 요한이 이 딸의 소원을 듣고 나서 고민합니다. 9절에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왕이 결국에는 이 요구한 대로 같이 옆에 앉아 있었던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그것을 의식하고 세례 요한을 죽이라 이렇게 명해서 시병 한 명이 가서 요한의 목을 베어 쟁반에 담아와서 전해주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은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디발 그 장군의 집에서 종살이 할 때도, 그리고 그의 아내가 유혹할 때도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 보는 사람 없지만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가 깨끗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하고 그와 같은 삶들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헤롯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많이 봅니다. 여러 가지 왕이니까 정치적으로 어떻게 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겠죠. 그렇지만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먼저 앞섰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사울 왕에게 아말렉 족속과 전쟁할 때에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전쟁에 승리했지만 이 사울이 그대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고 그들이 보기에 아주 튼실하고 좋아 보이는 양, 소 이런 것들은 다 살려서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책망을 합니다. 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사울 왕이 뭐라고 변명을 하냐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좋은 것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좋은 것들을 이렇게 우리가 살려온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사울 왕이 왜 이렇게 했냐면 모든 것을 진멸하라. 그러니까 함께 나가 싸우던 군인들이 왕이시여, 이 좋은 것들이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좀 가집시다. 전쟁도 했는데, 우리가 피 흘려 싸웠는데, 우리가 이것을 획득했는데 이것을 다 죽이고 빈손으로 돌아갈 필요가 없고 우리가 이 좋은 것들을 좀 가지고 갑시다. 하나님 말씀대로 좀 다른 것들은 다 죽이더라도 이 좋은 것들은 하나님께 제사도 드리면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니까 사울 왕도 그 마음에 욕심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 이 좋은 것 왜 다 죽이고 말어?
그러니까 본인의 욕망에도 다른 사람들의 의식에서도 그것이 낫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사울 왕이 그것을 결정합니다. 라틴어 중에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코람데오란 말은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공간을 초월해 계시고 시간을 초월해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혼자 있는 것 같아도, 우리의 마음속으로만 우리가 아는 것 같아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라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헤롯은 코람데오가 아니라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사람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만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살아서는 또한 안 됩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떤 것 때문에 마음이 어려워하는지 또 어떤 걸 원하는지 늘 관심을 갖고 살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마음의 동기가 다릅니다. 마음의 중심이 다릅니다. 생각이 다릅니다. 기준이 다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형편을 살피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은 그 사람의 눈치를 보아서 나의 유익을 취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니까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옆에 있는 지체를 사랑하니까 그 지체를 살피는 것이고 그 마음의 소원이 무엇인지 헤아리는 것이고 어떤 걸 더 좋아하는지 어떤 걸 더 하기 원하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는 겁니다. 사람 눈치 보고 사람 의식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코람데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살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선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뜻에 합당한 범위 안에서 행하는 겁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십계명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 말씀에도 우리가 늘 부모님을 공경하지만 부모님이 믿지 않는 분이어서 너는 교회 가지 마라, 예수님 믿지 마라, 예수님 믿으면 떡이 나오느냐 밥이 나오느냐 그런 말 할 때 그러면 그 말에 순종해서 예수 믿지 않아야 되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경도 그 범위를 제한을 시켜 놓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 우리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대하며 살아가시겠지만 사람의 눈치 보고 사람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옆에 있는 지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피고 헤아리고 살아가셔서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해 주시고 또 요셉에게 형통의 복을 함께 하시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형통의 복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코람데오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여러 가지 압력과 또한 또 여러 가지 기타 욕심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의식하며 살아가기 쉬운 환경이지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세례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왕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